자, 왕자님, 우리 아이스크림 글씨 좀 찾아줄까요?
네.
어디 있을까요? 아이스크림.
여기.
고기? 어휴, 정답이네. 딩동댕동. 이번에는 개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? 개미?
B.
어느 게 개미예요? 오, 또 정답이군요, 개미. 이번에는 다리 좀 찾아주세요. 다리, 다리. 다리. 오, 나비도 찾아주세요, 나비. 이야, 이제 안 보고도 다 알아요. 자, 그럼 글씨를 읽어볼게요.
네.
얘는 뭘까요?
아이스크림.
우와, 얘는 뭘까요?
개미.
개미. 얘는 뭘까요?
다이.
다리. 얘는 뭘까요?
나비.
우와, 완벽해. 너무너무 잘했어요. 이거 매일매일 한 번씩 해서 다음 주에 손님 더 잘해서 더 깜짝 놀래켜줘야 돼요.
네.
음.